오늘은 프리다이빙 장비 관리에 관한 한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마스크에 관한 겁니다. 마스크를 사용하시다 보면 습기가 많이 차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거는 의도치 않게 코로 숨을 쉬거나 이 체온과 수온의 차이 때문에 생기기도 하는데, 이 마스크 안쪽에 기름기 같은 때가 끼면 또 습기가 잘 찹니다. 그거를 제거하는 방법을 오늘 보여드릴게요. 보통 치약을 발라서 물에 담가 놓거나, 아니면 세제를 발라서 쓰시거나, 아니면 안티스모그 이런 액체를 발라서 쓰시기도 하죠. 그래도 계속 이 렌즈 안에 습기가 찬다면 라이터로 태워버리는 겁니다. 요런 라이터로. 근데 라이터는 이런 터보 라이터가 좋습니다. 불이 좀 작고 강하게 나오는, 그래야 이제 요 렌즈에 불을 댔을 때 다른 이 고무 부분을 태우지 않겠죠. 근데 이걸로 이렇게 잠깐 된다고 해서 고무가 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근데 좀 오래되면 타겠죠. 그래서 이 렌즈 부분만 정확히 불로 태우기 위해서는 이 터보 라이터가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마스크, 이 스커트 부분 있죠? 스커트 부분을 이렇게 최대한 뒤로 제끼신 후에 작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불로 태운 곳이 차이가 나죠? 잘 보이시나요? 네. 이번에 이쪽도 한번 태워볼게요. 태우기 전 이런 모양이에요. 스커트를 최대한 제끼고 라이터를 켜고, 이쪽 열기가 닿은 면과 닿지 않은 면에 약간 차이가 보이시나요? 이렇게 하면 더 잘 보일까요? 아무튼 이런 식으로 라이터로 렌즈를 태워주시면 습기가 좀 덜 찹니다. 한번 보세요.
자, 이 습기가 거의 차지 않죠? 제가 이 렌즈 마스크가 들썩이도록 코로 숨을 쉬었는데 습기가 거의 차지 않습니다. 이런 방법으로 렌즈를 라이터로 태워주시면 습기가 많이 제거가 될 겁니다. 근데 플라스틱 렌즈는 하시면 안 됩니다. 이런 유리로 된 마스크만 사용하실 수 있고요. 플라스틱은 녹아버리겠죠. 네. 그리고 이 안쪽만 하셔도 충분합니다. 네. 바깥쪽도 하시는 분들 있는데 습기는 안쪽에 차는 거니까 바깥쪽은 굳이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